네, 제발 살려주세요. 안녕하세요. 홍인규 골프티비를 사랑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멋진 모습 보여주려고 심짱 골프 스튜디오 이번에 왔다가 개 박살이 났습니다. 너무너무 잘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열심히 연습한 만큼 제가 한번 이겨가지고 회원들이 우스스스스 우스스스스 떨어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인규 골프티비로 십만 구독자가 있는 심짱 골프를 이기자! 박살내자! 가자! 자, 따라오시죠. 연습하고 있어. 봐봐. 어우, 털보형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 와, 드라이버 이백삼십오 미터. 형님 왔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이번에 졌으니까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네, 네. 아, 저는 사실 저번에 끔찍하게 이겨서 제가 연습 중에 있었어요.
네. 오, 진짜로?
네, 그렇게 제가 어렵게 이길 줄 몰랐고 그 약간의 저의 치부를 보여줘가지고 <laughs> 싶어가지고.
와, 전 솔직히 그때 집안에 우환이 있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어쩐지.
집안에 우환이 있는데도 거의 비슷하게 쳤으니까 지금 우환이 말끔히 해결이 돼가지고 지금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네. 아.
저도. 저도 너무 좋아가지고 아마 이렇게 발로 찰 수도 있어요.
어. 어, 저는 너무 지금 컨디션이 <laughs>
네. 어.
쓰면 또 들어와 돈에 아끼긴.
지금 그 이후에 너무 홍인규 골프티비를 떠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네.
네.
아유, 여러분들 많이 좀 구독과 좋아요 좀.
아유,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감히 여기 출연해도 되나.
네. 아, 연, 골프계 연예인이시죠? 연예인병이 좀 있으시죠?
아, 조금 있어요.
네, 그럼 연예인이에요.
네.
네.
<laughs> 이긴 건 계속 이겨야 되니까.
그때는 좀 장난으로 했다면 오늘은 진짜 제 이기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골프 좀 본사에다 연락했더니 실장님 그렇게 잘 못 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아, 아마 다른 부서에 전화하지 않았을까.
<laughs> 지투어 프로들한테 물어봤더니 심짱이 누구예요? 물어보더라고요.
혹시, 예.
아직까지 지투어 쪽엔 약하구나를 확실히 알고 왔어요.
예. 아, 그건 좀 어느 정도 인정합니다.
그러면 제안하시 전 이길 확률이 확실히 있으니까 제가 이기면 이 뼈다귀 옷 입고 그 레슨 한번 해요.
네.
이거 입고 벗어드리고 갈 테니까 찍어서 올리세요.
네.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제가 이기면 그때 하셨던 이 댄스 있잖아요.
어.
뭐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 노래랑 같이 한번 그거만 강한 거요?
좀 강한 걸. 네, 강한 거. 제가 만약에 진다면 필드 가실 때 뭐 스텝이나 뭐 아무튼 뭐 필요하실 때 어, 어, 연예인 어디든 팬미팅을 하실 사회를 보든 뭐 여기 청소도 되고.
연예인 일회 이용권. 어쨌든 아, 몇 시간짜리야? 네.
만약에 세 타 이기면 세 시간, 다섯 타 이기면 다섯 시간.
좋습니다.
네, 좋아요.
<laughs> 아, 감사, 감사합니다.
왜냐면 이게 자신이 있거든.
어, 필사적으로 타수를 최대한 늘릴게요.
뭐, 네. 타당 이용권 드리게요. 그 대신 이거 계속 입고 레슨 해야 돼요.
그럴 리가 없기 때문에 제가 한 편이 아니라 이제 쭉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끝날 때도 한번 입고.
아, 좋아요. 뭐 별.
네, 좋아. 이 옷에 대한 지금 사람들이 너무 추하다 그래서.
네. 근데 이 옷을 왜 자꾸 계속 입는 여러 벌, 여러 벌 있어요?
<laughs>
제가 사실 유튜브를 제가, 제가 보거든요.
어, 예.
계속 이 옷만 입고 계셔가지고.
심짱님은 이렇게 협찬사가 많이 붙잖아요.
네.
저는 아직 협찬사들이 불쌍해서라도 이제 해주지 않을까란 마음.
네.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 불쌍한 컨셉을 되게 좋아한다고.
야, 맞아요.
<laughs> 이거 이후에 아, 댓글이 너무 달렸어요.
네. 어, 어떻게 홍인규한테 져서 댄스를 춤추냐.
너무 어, 그러니까요. 이, 아, 리얼.
추하다. 그 영상 보시죠. 오, 잘한다. 오! 오, 잘해. 와! 어, 이랬어요. 저한테 져가지고.
저희 멤버들이 저를 응원하러 왔어요.
어, 역시.
저를 응원.
와!
홍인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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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인규.
홍인규, 홍인규, 아, 심짱 깍딱이, 심짱 깍딱이.
아. 소용이 없어요.
다 키워봤자 소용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네.
아니, 오늘 제가 이겨가지고 심짱님을 예, 뼈다귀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시죠.
네, 제가 진짜 많이 준비했거든요. 오늘 말방해로 심짱이 심짱나로 바뀌는 모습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네. 네.
자, 실력이 안 되니까 입으로 입골프. 자, 가시죠.
네, 좋습니다.
자, 안 가본 임페리얼 레이크 씨씨.
아, 좋아요.
네,
그 승률이 어떻게 되세요?
다 졌어요.
제가 지면 진짜 창피하네요.
그러니까요.
오늘도 골프 치면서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
심짱님은 그래도 유튜브 쪽에서 좀 알아줬는데 홍인규는 다 졌는데 심짱만 이겼다. 저는 진짜 여기다 쓰고 다닐 거예요. 심짱은 나에게 졌다.
홍인규의 그냥 밥이다.
아, 네.
<laughs> 좋습니다.
첫 홀 한번 시원하게 한번 혼내드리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왜 이렇게 쉬워요, 이게?
네, 좀 쉬운 것 같아요. 네.
뭐야, 페어웨이가 너무 없는, 너무, 너무 왼쪽으로 없다.
좁고, 네, 뭐 랜덤이니까.
오, 기가 막히네요.
오, 제가 새로운 스윙을 개발해 왔거든요. 네. 육십일! 정확하죠? 볼 스피드 육십일 점 구 정확합니다, 저는.
이 번
오.
네.
플레이어의 수행할 차례입니다.
우리 심짱님은 어느 정도 예상하십니까?
볼 스피드 육십구 치겠습니다.
육십구?
네, 육십구의 드로우 구질로.
육십구!
자, 자, 엄청 가보자.
볼 스피드 육십오네요.
자, 엄청 가자. 아, 이게, 이게 잘 안 맞았어요.
아. 네.
나,
하지만 동타일 경우는 동생 핸디라 그래서 저희는 이제 동생한테 이긴 걸로 해줍니다.
네. 라비샷 top ball 소리 탁 났네요.
오, 좋아. 붙었다.
어마!
붙었다.
오!
아. 와.
아, 왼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약간 웨지에 약한 것 같아.
아, 제가 싫어하는 거리예요. 기가 막히네.
오! 와!
어, 기가 막히네요.
와!
어, 어, 기가 막히네요.
와!
좀 편하게 써도 되죠?
어.
오.
너무 많이 갔다.
오.
아.
오. 한 시간 이용권 벌고.
어.
제발.
아니 아니 거기 괜찮아요.
제발. 어, 괜찮나요?
네, 거기 뭐 오비는 아니에요.
아, 오비가 없었군요.
네, 나무야 걸려라, 걸려.
제발 걸리지 마!
오케이.
와!
아, 좋아.
오, good shot!
나이스.
어, 지금요 여러분 옆에서 같은 편이 계세요. 저는 사실 유튜브 찍을 때 혼자 했는데 여기 그 홍인규 골프팀은 감독님이 계세요. 근데 옆에서 나이스 샷, 진심 어린 마음으로. 이건 아니다 봅니다. <laughs>
그 정도도 못 봐줘요? 어우, 갔다.
어, 뭐야? 어?
오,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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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어?
나쁘진 않아.
어, 나쁘지 않아요. 네.
어, 근데 진짜 죄송한데요. 저 배가 아파서 화장실 좀 한번 갔다.
아이, 다 좋은 생각입니다.
네. 어, 뭐.
어? 그래도 온그린이네. 이게 신기하다. 이게 왜 이렇게 온그린이 돼? 변해라, 하면 변해라. 그렇지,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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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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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 에이. 오, 왔다.
어, 죄송해요.
아, 아니에요.
어디 있어요?
아유, 그냥 파만 했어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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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아파 죽는 줄 알았어.
시원하세요?
자, 저도 이제 화장실 갔다 왔으니까 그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오, 좋아요.
나가나? 나간 거 같아.
오, 아, 까비.
아, 어, 이제부터 슬슬 구찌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심서준이시네요.
네.
서준이랑 외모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 소리 많이 듣습니다.
네, 와, 서준 팬들이 <laughs> 어, 구찌를 이겨냈어요.
네. 아, 네. 이거 사실 안 이겨낸 겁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오.
오, 제발, 제발. 오, 다행이다. 오, 오비 나는데 확 당겨가지고. 와!
어, 근데 그 왼발 들기가 쉽지 않은데. 그거 어떻게 진짜 쉽지가 않은 동작인데.
제 춤을 춰서 그런지 이런 거 잘합니다.
뼈딱으로 보니까 <laughs>
댄스, 댄스, 댄스 올라 이런 발들기 이런 거 잘합니다.
네.
잘하죠?
어, 뼈딱으로만 보여요. <laughs>
아, 아, 땡겼어, 땡겼어.
오, 좋다.
아, 온데라.
이게 짧아야 되는데 짧다. 어, 어?
오, 나이스! 괜찮아.
야. Oh my God!
아, 땡겼다.
땡겼다.
기회다. 역전 기회.
야, 기회를. 이게 뭐예요? 아, 제가 제일 잘하는 게 인형 뽑기 샷이라고 탁 들어서 턱 떨구는 샷 있어요.
네. 와. 오, 살짝 뒷땅 났는데. 와, 크다.
아, 잘 실수했다.
네.
아, 오.
아. 와, 이거 어렵다. 노하우 좀 알려줘요.
세 컵을 보지 마라. 두 컵만 봐라.
아, 내려가네요. 지금 구독자 떨어지는 소리 들리네요. 진짜 안 봐줄 거예요.
플리즈.
아, 잘하네.
오!
백육십.
기가 막힌데요?
좋아! 연습 많이 했다니까요. 좋아! 팔 점 이 미터로 했습니다.
자,
백육십 미터면 심짱님은 팔 번 치시나요?
네, 지금 팔 번이요.
와, 보여주세요.
<laughs> 네?
아, 육 번 예상합니다. 육 번. 아, 보여주세요.
자.
<laughs>
<laughs> 어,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요. 오늘 많이 땡기네요.
오늘 좀 땡겨 힘들어가네요.
네. 오, 저도 구독자 좀 땡기겠습니다.
제발. 아,
네.
야, 오늘 좀 땡기네요.
어, 인형 뽑기 어프로치 또 가나요?
아, 아, 제가 좋아하는 아까 그 거리.
좋았어. 와, 아, 이번에 뽑았다.
아, 이번에 뽑았네요.
야,
아, 오,
봐봐요, 맞잖아요, 맞잖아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네. 자,
사백팔십이 미터 파파이브.
네, 파이브.
와,
제발. 오, 좀 말렸는데 괜찮네요.
기가 막힌데요?
오, 좋아, 좋아. 제가 연습 많이 했다니까요.
진다고요? 다른 분들한테요?
심짱님 오늘 지면 심짱님도 다 진 거예요.
네. 어, 이렇게 또박또박 잘 치시나? 음, 그때도 좀 느꼈지만
네.
벙커를 조심하세요.
어, 너무 잘 치시는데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스윙은 그지 같은데 스코어는 괜찮대 <laughs> 그러더라고요. 아,
자, 됐고.
오,
자, 일단은 됐, 됐고.
우와, 볼스피드 육십육. 이제 슬슬 때리시네요.
기가 막힌데요?
야, 좋아. 늘었죠 좀.
와. 어, 이렇게 또박또박 치는데 어떻게 치죠?
와,
아, 좋아. 세게 쳤어.
에이미 조구찌를 잘 이겨내셨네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네. 아, 깠어.
아, 어, 이거 좋다.
자꾸 까냐. 어, 이거 좋다. 왠지 까는 버릇이 있어요. 그래도 약간 까도 그 거리 비슷하더라고요, 저는.
네. 아, 불안해요.
네. 핀 옆에 붙여서 퍼터 안 하기.
네. 아, 집어넣으려고요. 네.
오, 바로 는다고요?
나이스 샷이에요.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와, 잘한다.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니구나. 들어갔다. 아, 기가 막히다.
어우.
저는, 저는 사실 홍인규 씨를 보지 않았습니다.
네.
저는 감독님을 봤는데요.
어.
감독님이 긴 머리를 탁 튕기면서
네. 저 지는 거 보고 맨날 아쉬워했었거든요.
아, 그래서?
네, 저 장기영한테 지고 팬티 벗고 계산했어요.
네.
얼마예요? 괜찮나요? 장기영 씨가 심짱 제자잖아요.
아예 아니에요.
근데 장기영은 항상 창피해하는 것 같아요, 제자라고 하면.
그러니까 저도 창피해서. <laughs> 장기영 씨 죄송합니다.
와.
어,
아! 오, 안, 안 나갔다.
야, 억울하다 진짜.
다행이다.
이건 아니죠.
아, 다행이다. 아,
야, 억울하다 진짜. 이건 아니죠.
아, 다행이다. 아.
어, 이거 잘 맞았잖아요.
그래, 이거 좀 땡겼는데 그래도. 와, 행운이다, 행운.
야.
와! 아, 제가 이 정도입니다. 삼 미터. 와우, 좋다.
자, 제발 들어가라.
제대로다.
확 들어가.
제대로다.
확 들어가 그냥.
퍼터 안 한다.
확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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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와, 와! 와, 바로 옆에.
홍인규 구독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오, 기가 막히네요.
예! 아, 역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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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막히네 진짜.
완전 박빙이다. 살짝 당겼는데 괜찮아, 괜찮아.
이게 뭐예요?
어, 좋아. 육십일.
이게 지금 사실은 지금 떨어진 쪽에 조금만 왼쪽도 오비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 오.
아, 됐어, 됐어, 됐어. 신중했어.
잘하신다.
어, 신중했어.
아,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 오!
큰일 났어. 아니, 설마.
갔들마다 클러요.
우와.
와, 이게 갔다 갔네요.
와, 다행이다. 와, 죽다 살았다. 와, 대박. 와, two on 도전하나요?
아, 그럼요.
와, 잘 맞았다. 오, 하지만 벙커로 들어가나요?
아이! 벙커 들어가지 마라.
벙커 들어가, 들어가.
아이, 아, 볼 스피드가 약했네요.
아, 괜찮네. 똑같네요, 뭐.
오, 세게!
또 깠어.
<laughs> 아니, 그냥, 그냥 말 안 하시면 돼요. 그냥 깠다 이런 얘기 안 하시는 게.
네, 자꾸 까네요. 아, 왜 까지?
네. 어, 근데 의외로 진중하게 치시는데요?
네, 이기고 싶다니까요.
진중?
그때 지고 집에 와서 많이 울었거든요.
네. 아, 그래서 그렇구나.
네. 오늘은 뭐 예능 없습니다. 그냥 이기고 싶어요.
혹시 제 구독자분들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예, 제가 그 몇 번 좀 아, 약간 안 좋은 댓글 다시는 분 제가 진정하라고.
네. 아, 예, 예.
<laughs> 네.
사실 그게 컸습니다. 네.
좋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네. 서! 가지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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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가지마! 가지마! 오케이!
아.
너무 많이 봤나?
예, 제가 봐도 누가 봐도 너무 많이 봤는데요?
어, 너무 많이 봤다. 아, 망했다, 씨.
네, 그냥 예.
야가다.
아, 약하구나.
야가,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셋!
우와.
오.
부럽다. 아, 나 왜 이렇게 많이 봤지? 네, 너무 많이 봤나?
중요한 펫, 중요한 펫.
아!
오!
아! 모두 잘 치신다.
네. 아, 연습을 많이 했어요. 네, 도망가야지.
오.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와, 내 드라이버만큼 나간다.
태상 진중한 홍인규 샷! 샷!
나이스.
어, 좋다. 자리 좋다.
발레 쳤어요? 네. 페어웨이.
왜, 왜?
오케이. 오, 많이 나갔다, 그래도.
왜, 왜? 기가 막히네요.
아.
오, good shot.
오, 큰일 났다.
어, 넘어가면 안 되는데.
잘 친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오.
내가 몸이 풀릴 때 감독님의 표정은 어두워지고 있어요. <laughs> 감독님이 혹시 이 방송 중에 얼굴을 내민 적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네. 없어요?
네.
빅보인데 머리를 이만큼 내리셨어요. 제 말이 왜 감독님이 얘기하는지 정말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습니다. <laughs> 자, 백오십사 미터 높이 오 점 구.
네.
샷! 들어갔다. 야, 간다.
고.
간다.
고.
기가 막히네.
아, 짧았어.
기가 막히네.
감독님 응원 한번 해주세요, 카메라에서.
이분께서 내가 잘 치면 이러고 홍인규 씨가 잘 치면 음, good shot 이럴 때 아우 움찔합니다.
네, 응원 한번 해주세요. 버디 하자고.
자, 버디 잡자.
왜 봐봐요 분이.
와, 고맙습니다.
제가 왜 눈에 띈지 아시죠 여러분? 자, 갑니다. 팔 미터 높이 영 점 일이. 오, 아야야야, 말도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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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땡겼다. 어. 아, 다행입니다. 땡겼어요. 대박!
자, 어떻게 되지? 어떻게 되지? 근처도 안 가네요.
맞아요. 어, 육십칠. 어, 그래도 뭐.
예, 아 이게 근처도 안 가는군요.
아, 그래도 뭐.
우와, 볼 스피드 엄청 났을 것 같아.
아, 육십사.
아, 육십사! 나쁘지 않은 볼 스피드.
네, 네.
오! 들어갔다. 아.
좋아! 어디? 와! 와! 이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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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와! 와!
우와.
감사합니다.
지금 나오고 있어요.
와, 대박.
오.
목 다 쉬었어. 와.
와, 말도 안 돼.
야. 와, 삼 언더, 이 언더 역전했습니다. 와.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죠? 말도 안 돼요.
와.
제 구독자 십만 명 분들이 다들 와!
네. 와! 와! 이걸! 와! 와!
이런 시련이.
와. 이제 좀 웃을 수 있네요. 계속 진중했는데.
와.
와, 크다.
야.
제발 버디 버디 버디. 와. 와.
이거라도. 어, 좋아 보여요. 좋아 보여요.
일, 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가 진짜 싫어하는 거리입니다. 홀인원하면 제가 그냥 졌다 할게요. <laughs>